말랑아.
흥분아.
뭐야, 왜 그러고 축 처져서는. 무슨 일인데?
그냥.
에... 따라와.
어디가?
말 말고 따라와.
여기서 뭐 하려고. 뭔데?
한판 붙자고.
응?
네가 나한테서 공을 뺏으면 내가 소원 하나 들어줄게. 대신 반대로 못 뺏으면 네가 내 소원 하나 들어주고. 오케이?
됐거든. 그럴 기분 아니야. 우와.
저번에 보니까 잘 뛰더만. 너무 쉽게 포기하는 거 아니야? 해보지도 않고?
그래. 한판 붙어. 나중에 딴 말하기 없기다.
뻥이지.
너? 야.
어쭈.
어, 어, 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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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, 뭐야.
뭐가?
아, 뭐야, 빨리 내놔. 아, 내놔.
몰라 나. 야, 아, 놔!
나!
아, 아, 놔!
나!
아이씨! 아, 야, 어때? 네가 진 거다.
아, 치사해.
야, 기다려봐. 이, 음, 자, 하나, 둘, 셋.
응?
우정이란 밤 열한 시에 하는 트래핑 같은 것. 내 발에서 네 발로 넘어간 건 공만이 아니었어. 그것은 우정.
좋다.
잠깐만, 나랑 얘기 좀 해. 월드스포츠 양소영 기자야. 태준이 룸메이트랬지? 그럼 누구보다 태준이를 잘 알겠네?
그런데요?
나 태준이에 대한 분석기사 준비하고 있거든? 네가 조금만 도와줬으면 해서. 너한테 절대 손해는 아니니까 드러나 봐.